어디요? 일단 타고 가면 되겠네요. 개머리판 챙겼습니다. 차 소리.
저예요, 저.
아, 오케이. 내가 너무 예민했다. 아, 삼뚝만 나와주면 333 완성인데. 기아님, 삼뚝 있어요?
네. 없어요.
카구팔 쓰실 분? 카구팔 쓰실 분?
기아님 쓴대요.
카구팔 여기 2층에 있습니다.
개머리 제가 먹었어요.
아, 오케이. 개머리 버리고.
자, 아직도 첫방이 없습니다.
제가 나눠드릴게요.
네. 이거 정말.
전 카고팔 먹겠습니다.
여기 2층, 여기 2층.
오케이. AR 대탄 두 분 필요하댔으니까 두 개 챙겨놓고.
자, 저는 대탄 이제 먹었습니다.
건너편 아파트 3개 터졌나요?
네, 다 털었어요.
5탄 좀 나누시는 분. 아, 5탄을 못 먹었네요. 5탄이 너무 많나? 여기 4배율 2개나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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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서 차 한번 찍고 가실까요? 아니면 바로 가실래요? 다 가까우신데.
템 <clears throat> 갈게요.
일로 오세요. 4배율 하나 남아요. 여기, 여기, 여기. 4배율.
아, 감격의 첫방.
예. 5탄 50발 드릴게요. 여기 소음기 SMG랑
네, 감사합니다.
AR 대탄 버렸고, 보정기 남는 거 버렸고,
치크 패드.
치크 패드 있어요.
그럼 제가 쓸게요.
응? 차 굴러가는 소리 아닌가 방금? 아니.
4배 남는 거 하나 버리고, 4배 필요한 사람 없어요?
저 잠깐 쓸게요. 30으로.
네, 1층에 버려놨어요. 자, 이제 출발.
저 이거 타고 기아님 태워올게요. 아니다. 이거 다 타고 그냥 강남으로 내려가시죠. 강남 다리로.
아까 강남으로 한 팀 갔었거든요? 다리 봤어요.
이분들 템 파밍 엄청 좋은데? 기아님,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분들 파밍 좋아요.
저는요, 제가 걱정이에요.
빨리 와요, 빨리. 빵 드릴게요. 저 빵 4개 있어.
322 5탄만 없습니다.
442.
저 370, 아, 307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진통제 없습니다. 다 많네. 카고팔도 있고. 저희는 여기서 통곡의 자리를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어떤 착한 친구들한테 템을 배달하러 갈까요?
여기서 템 마저 찍고 가시죠. 돈이 아니니까. 기아님 빵 2개 버렸고, 보정기 버렸고.
소음기인데.
여기 먹을 거 많네.
자리 많이 비시는 거.
저 좀 비어요.
입에 버릴게요.
그 다음에 7탄 남는 분 조금만 주세요. 한 10발? 아, 감사합니다. 다음 핀 떴네요. 이 집 갈까요? 아니면 때려박기 할까요?
우코님이 하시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의견 내주세요.
자, 뭐, 똑같아요. 어디로 가든 다 뒤질 텐데, 뭐.
에이.
3레벨 뚝배기 쓴 Ohmyfoot님 뚝배기 깨서 뒤질 거고, 2레벨 뚝배기 쓴 오카님 뚝배기 깨서 뒤질 거고.
일단 일로 가시죠. 저희 제일 자주 가는 데니까. 나머지 핀 좀 지워주세요. 헷갈린다, 이제.
아니, 우코님 저번에 저 아까 우주방했던 이 집 어떠세요?
우주방어? 오케이.
네.
좋죠.
저기서 제가 몇 명 잡았죠? 엄청 많이 잡았는데, 저기서.
너무 먼데 근데?
네.
너무 너무
한 두세 명 잡았는데. 그럼 가는 길에 초록핑에 그 뭐야 Ohmyfoot님 떨궈드리고 가죠.
너무 간데요?
<laughs> 버리기? 저 소리 꺼서 총 쏘면 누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지금 소바이 보고 순간 출발했다.
언덕에 있는데?
우측 총 사운드. 아, 저 소리 키세요.
저 그냥 소리 켰어요.
문은 열려 있어요.
길 안 좋아요, 우코님.
가트카 박아요? 그냥? <laughs>
아, 따따 박아요. 그건 예, 위험한 말씀.
이런 싸구려 집으로 안 갑니다.
저희 뭐야? 저기 어디에 그거 있어요. 그 뭐야? <laughs> 저기 뭐야? 아, 프랑스의 그 뭐라 무슨 요새라 그러죠?
해제 요새?
아니, 프랑스의 그
마시는 거예요?
옛날에 지어놨다가 한 번도 안 쓰고 지금 관광명소 된대.
목마르대요?
아, 네?
목마르대는 요새가 아닐 텐데.
요새가 아니라 그 약간 좀 이렇게 해안가에 이렇게 좀 해놓은 거 있잖아요.
아,
해안가 아닌가?
노르망디? 모르겠다.
아, 거기 말고 그 근데 그 뭐야?
AR 소음기, AR 소음기. 손 빨리 드셈.
독일 막으려고 지어놨는데 걔네들이 저기 폴란드 쪽으로 넘어와가지고 그거
마지노
AR 소음기 남아요.
완전 네?
오케이, 들어갑니다.
AR 소음기 남아요.
마지노 거기 말하는 거 아닌가요?
마지노예요, 여기가? 마지노선이 그 마지노인가?
여기 있다.
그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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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토바이
네.
여기 4배 하나 더 있네요.
NW 지나갔고, 이거 초록핑 있죠? 옥상집. 거기 2층에 사람 보였거든요.
예. 예.
여기 저 드링크 하나 더 떨굴게요. 드실 분 드세요.
전 충분합니다. 오토바이 또 지나간다. 짜증나게 하네.
한 대 맞추셨네.
아, 두 발, 두 발.
피가.
저쪽도 소음기네요.
오, 또 걸쳤어, 또 걸쳤어.
아, 원 존나 좋고.
기가 막히고.
역시 부코님 새로운 약속 땅이 생겼습니다.
자, 눈, 아이 컨택 한번 하시죠, 거기서.
<laughs> 자, eye contact, eye contact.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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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Eye contact, 오케이, 아이 컨택.
<laughs>
자, 서로의 명당 자리죠, 여기가.
<clears throat> 자리 하나씩 보고 외곽 깎는 거 조심하시죠.
자, 로라님 여기 잘 좋은 자리가 제가 누워있는 자리랑 일로 와 따라와 보세요.
네.
자, 여기서 이렇게 딱 보잖아요.
아,
여기 딱 스포 딱 앉아가지고 절대 못 봐요, 진짜.
<laughs>
저 아까 우커님이랑 여기 듀코도 있거든요.
제자리
듀오 스쿼드.
네.
여기서 애들 다 잡았어요, 그냥. <laughs> 그때는 여기가 센터긴 했는데
<laughs>
330집에 빨간 다시아 도착, 2명 확인. 싸우는 중.
지들끼리 많이 싸우래.
초록핀 집. 아, 전 제자리에 아주 만족합니다.
쏜다.
눈 누가 났었다.
쏜다 막.
아, 아까 그 집, 말했던 집이요.
아, 저기 NE 30쪽에 풀밭에 한 명 있어요.
NE30?
NE30이요? 자, 카고팔 갑니다.
아니야, 쏴요. 근데 위치 들켰어. 아, 뚝배기 한 대 맞았냐 보다. 안돼 안돼 안돼.
NE30이라. 우리 위치가 훨씬 좋은데, 쟤네보다. 보일 텐데.
깎는 애도 있을까? 깎는 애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못 갈까요? 안 보인다.
제가 뒤쪽 볼게요. 여기.
이쪽 뭐 오토바이 타고 하나 가는데요. NW 330? 오는데요, 이쪽으로?
네, 확인. 우리 집 뒤에. 나이스, 바로 사망.
오, 뭐야.
언덕 위에 있다.
언덕 위 확인.
아이씨, 미친 새끼.
어디서 쏜 거야?
까구빨도 있어요, 조심. 트레일러 뒤, 아, 저 나무 옆에 있구나, 저기.
아, 저기 있었네.
나무 옆에 있는 친구야, 친구야, 가만히 있어. 산속이구나, 친구야. 오커님, 어떻게 할까요?
4배 또 남네.
자, 오커님 죽으러 가시겠답니다.
자, 일단 나갈 수 있는 자리로 옮겼어요. 초록핑 집에 있고, 사람이. 보자.
거기 나무 애들 잡았어요?
상대 맞춰서 좀 이제 쫄아서 숨었어요.
아니, 못 잡았.
쟤네도 신나게 가야 될 텐데. 안 가나?
아유, 엄청 머네.
오른쪽 330 집에 파란 집 보이세요? 주황색 지붕에?
예.
그쪽에 두 명 들어갔어요.
오케이.
자, 이거 어디로 갈까요? 오커님 이쪽 어떠세요? 파란핑 쪽.
뒤에 뛴다.
아, 확인.
하나 기절.
이런 거 나무도 있나?
컨테이너 뒤.
그 트랙터 뒤에 있어요. 트랙터 뒤.
안 보임. 가야 돼요. 28초.
기절 하나 컷.
네.
아, 너무 먼데?
타세요. 어디, 한 분 어디 갔어?
아, 살려주세요.
일단 기절했던 건 살렸고.
자, 누가 떨어질 것인가? 누가 낙하할 것인가?
살려주십시오.
이쪽 방에 2명 있었어요, 아까.
살려주십시오.
빨간색 지붕 집에도 사람 있고, 그 위에 집에도 있고, 집은 다 있어요, 지금 사람.
아, 오씨.
날아간다. 가자. 가시죠.
오씨.
언덕 아래.
오케이. 확인.
오!
바로 옆인데?
오! 뛰어! 에, 300, 300, 300, 300. 나무, 나무, 나무. 285.
아,
300나무 두 대.
Kill, kill, kill.
기아님부터.
일로 안 돼. 우콘이 나무까지 붙어야 돼요.
한 명 세대.
오케이. 이제 살려주세요.
아이, 살리다 죽을 것 같은데. 아, 일단 죽을 것 같아.
아니, 그냥, 제 시체.
살려봅니다. 아, 살겠다, 살겠다, 살겠다. 또 가야 되는 게 함정이긴 하지만.
감사합니다. 아, 뚝배기 날아갔네.
그 위에 놈이 스나인 것 같구나.
일단 5탄 좀 주워주세요. 5탄. <laughs>
8배율에 스나 소음기에 7겁니다.
밑에 집 앞으로 해서 붙어요? 아니다.
저희 근데 가야 돼요, 우코님. 우코님.
하나 기절. 집 안에.
갑시다.
우코님 저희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
네, 가요.
네, 가야 돼요.
쟤네들 달려요.
18초로. 우리 언덕 위로 달려요, 우리는. 핑 찍어드릴게요, 이쪽으로. 파란 핑 쪽으로.
네. 두 명이었고, 그 중에 한 명은 일단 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마이프님이 그쪽 아래쪽 보면서 와주세요.
네.
앞에 엎드린 거 조심.
여기 앞에 뛰네요. 언덕 아래로 내려갔어요.
확인.
네. 이거 저희 위치 거의 비슷하니까 좌표로 불러주세요.
온다.
두 명.
SE.
우측. 우측도 있어요, 우측. W 쪽. W 나무 쪽에 있어요.
네, 봤어요.
범위 안쪽으로 들어와 있고.
아, 총 없다. 큰일 났다, 이거.
5탄 좀 나누시는 분 있으세요?
위에 W 나무 한 대.
네, W 나무.
W 나무.
네.
기다려, 기다려.
오, 쉣.
저 5탄이 없어.
255 언덕 능선 넘어요.
먹고 와야겠다. 오씨.
초록핀 집은 나무에 있어요.
네.
시체 어디 있었지?
제가 원으로 빨리 들어가야 돼. 쟤네 못 가거든요, 지금.
예, 언덕 아래쪽에 총소리 있거든요. 조심.
5탄 좀 남으시는 분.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언덕 위에서 내려오는 거 잡아야 돼요. 내려오는 거. NW만, NW만.
오케이, 오케이.
집에 있어요, 집에. 이거 집이에요.
오케이.
NW 잡아야 돼요, 저희 NW.
지네끼리 싸우네.
집이랑 NW 싸운다.
응.
지금 NW, W에 있어요. W 그 자기장 안으로 들어왔나 보다. 집 나왔어요.
앞에 1층짜리 집으로도 붙었어요.
네, W 조심. 저희 언덕 아래 좌측은 없어요.
예, 저도 저쪽 보는 중.
네.
위쪽 바위 있으면 돼요, 위쪽, 위쪽.
네. W랑
아,
여기.
W랑 집.
네, WG.
네, W, W.
밑으로 내려와요, 밑으로. 못 살려, 못 살려. 이거 버리고, 1층 집에 있고.
아, 못 살려. 네.
저기 해우소 뒤까지 뛰면
죽을 거예요, 아마.
있죠?
해우소 뒤까지 뛰면 좋아요. 저 좋긴 좋아요.
예. 얘네 어차피 얘네 다 뛰어야 되거든요. 이거 풀도핑 하시고, 쟤네 뛰는 거 다 클리어 하시죠.
예, 이거 연막 제가 까드릴게요. 제가 연막 4개 있거든요.
저도, 네.
까드리고 두 분 붙으시고 제가 여기서 다 잡아드릴게요. 그 뭐야, 그 혹시 제가 뒤에서 남아서 잡을게요, 그냥. 나 한 명 남아야 돼요. 기다리세요. 연막 상계 될 때까지.
질러 가세요.
잠깐만요. 저 뚝배기 하나만.
뛴다.
애들 움직여요.
뒤쪽에도 지안 나오고.
여기 수류탄 하나 드렸어요.
하나 기절. 둘 기절. 아, 하나 기절.
나이스.
연막으로 하나 들어갔어요.
집 나왔어요.
나이스.
컷.
나이스.